오순절은 21번째 주일 3부 예배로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쓰라린 아픔 가운데 가장 큰 아픔은 바로 잃어버린 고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린 후 그것을 찾기 위해 애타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내가 소중하게 여기면 여길수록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그 마음은 더 크게 아프고요. 그것을 찾기 위해 우리는 무척 애를 쓸 것입니다. 어떠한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에도 그렇게 가슴 아프고 애타게 찾지만 어떠한 경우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리고 애타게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고 인생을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을 잃어버렸음에도 가슴 아파하고 안타까워하는데 정말로 소중하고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는데도 가슴 아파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것의 중요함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정말로 소중한 무엇인가를 잃어버린 채 살아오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니, 소중한 무엇인가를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조차 인식하지 못한 채 살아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인간을 향한 구원의 심정을 잃은 것에 대한 비유로 누가복음 15장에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먼저 양 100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렸을 때 99마리의 양을 우리에 두고 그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섭니다. 갖은 고생을 한 이후에 찾아서 나는 잃은 것을 찾았노라 하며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어느 여자가 동전 10잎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를 집안에서 잃어버립니다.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부지런히 찾습니다. 찾은 즉 나와 함께 즐기자, 내가 잃은 동전을 찾았노라 이야기할 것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도 돌아온 아들을 가리켜 아버지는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은 아들이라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지상에서의 그의 복음 사역을 바로 잃어버린 자를 찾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그래서 잃어버린 자의 아픔과 고통과 그리고 찾는 자의 기쁨과 감격이 쌍곡선을 이루며 교환되고 있습니다. 재산을 잃어버린 사람은 그 잃어버림 속에 큰 고통을 경험하죠. 그런데 이보다 더 큰 아픔은 아들을, 자녀를 잃는 아픔입니다.
이보다 더 큰 아픔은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을 잃는 불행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자기를 잃어버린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8장 36절에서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이 세상에 그 많은 것들을 우리가 소유하고 얻는다 할지라도 자기를 잃고 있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참으로 불쌍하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삭개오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었던 익숙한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저는 이 가을에 삭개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그동안 10개월 동안 잃어버리고 살았던 것이 뭔가, 오늘 하나님이 간절한 마음을, 염원을 가지면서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들이 정말 되찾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는 아름다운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해 성경은 삭개오가 어떠한 인물이었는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자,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아멘. 오늘 먼저 본문에 나타나는 사람의 이름을 삭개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라는 이름은 청결하다, 진실하다, 의롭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 부모가 이 아들을 낳으면서 하나님 앞에 청결한 삶을 살아라, 진실한 삶을 살아라, 의로운 삶을 살아라, 이러한 기대를 가지고 이 아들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 사람의 집에 들어갔더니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립니다. 7절 말씀 가운데 오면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청결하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삭개오는 아마 이름에 걸맞지 못한 삶을 살은 것 같아요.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 집에 들어가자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는 이름값을 하지 못하고 인생을 살고 있었던 사람 같습니다. 여러분, 이름이라는 것은 부모님의 기대와 더 나아가 사회적 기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나를 낳아주시고 내게 좋은 이름을 붙여주시며 좋은 인생을 살라고 주신 그러한 것이 이름이에요. 그리고 이 이름은 사회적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우스운 그런 이름 같아. 성과 또 이 이름이 잘 매칭되지 않을 때는 참 좋은 이름 같지만 또 매칭되어서 부르면 좀 희한한 이름들이 있어요. 자, 그러나 우리가 보기에 좀 우스운 이름 같다 할지라도 또 희한한 이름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 담겨진 뜻은 굉장히 깊은 거예요. 제가 준기예요, 준기. 근데 사실은 이 준자가 일반적으로 잘 사용되지 않는 준자를 저는 쓰고 있어요. 깊을 준의 턱이. 그러니까 기초를 깊게 박아라. 흔들리지 말고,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깊게 인생을 살아가라. 그러한 뜻이에요. <laughs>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름을 한자어로 한번 묵상해 보세요. 아마 그 속에 담겨진 의미가 굉장히 깊을 거예요. 이것은 부모의 기대, 사회적 기대예요. 자, 그런데 오늘 삭개오는 부모님이 청결하라, 진실한 삶을 살아라, 아니면 의로운 삶을 살아라라는 기대를 가지고 그의 이름을 지어줬는데요. 그런데 그는 그 이름의 기대에 못 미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바로 그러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2절은 그를 세리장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 세금에 관련된 그러한 일들을 하는 사람들은 참 좋은 그러한 직업인 것 같아요. 또 권력도 대단하죠. 자, 그 당시에 세리는 백성들의 세금을 거두어 유대 나라를 점령 지배하는 로마에 상납하고 또 나머지 모든 것들을 자기의 소유로 삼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진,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로마 정부가 책정한 세금 이외에 더 많은 것들을 착취해서 자기의 뱃속을 채우는, 그래서 매국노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유대인들은 세리를 싫어했고요, 증오하고 경멸했습니다. 죄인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가장 잔인한 짐승은 곰과 사자이지만 도시에서 가장 잔인한 짐승은 세리와 기생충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람들의 경멸을 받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는 2절 하반절을 보니까 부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삭개오의 인생은 오직 돈에 눈이 멀었습니다. 부를 소유하기 위하여 동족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요, 주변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는지 전혀 아랑곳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 부는 소유했지만 행복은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부자였지만 마음에 평안이 없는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실로 그는 부끄러운 부를 소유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눈에 비추어진 삭개오의 모습이 바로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10절 말씀 가운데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잃어버렸다라는 표현의 진정한 의미가 뭘까요? 현대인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상실의 시대라는 것입니다. 어느 것보다 자기를 상실했다라는 데 현대인의 고민이 있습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어느 날 산책을 하다가 사람을 만났는데요. 마주오는 사람이 쇼펜하우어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누구요? 그러자 쇼펜하우어가 나도 지금 그것을 찾고 있는 중이요. 정말 내가 누군가? 심각한 자기 상실의 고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삭개오는 바로 이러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렸고요, 구원을 잃어버렸고요, 평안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부자였고 권력을 가진 그의 마음 한 구석으로 무너지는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기회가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그러면 삭개오가 만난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셨을까요? 번민 가운데 있었던 삭개오, 그는 물질을 소유하기 위하여 주변의 따가운 시선과 경멸의 눈초리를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배만 채우기 위해 열심히 달려왔던 그의 마음 한구석으로 물질은 있었지만 권력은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공허함을 채우지 못하는 그에게 어느 날 예수의 소문이 들려지게 됩니다. 소문이 들려진다는 것은 나에게 정보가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주는 정보, 예수님이 주는 정보, 주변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부터 주는 이 소문과 정보가 나에게 주어졌을 때 우리는 그것을 귀담아 듣고 기회를 놓치지 말고 경청해야 합니다. 오늘 그에게 예수님의 소문이 들려옵니다. 예수님의 소문, 어떠한 소문인가요? 죄인들의 친구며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며 앉은뱅이를 일으켜 주신 예수님, 벙어리가 말하고 소경이 눈을 뜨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시는 예수님, 소외된 자가 위로를 받으며 어떠한 문제 속에서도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능력의 예수님, 더구나 그분의 가르침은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가르침과는 달리 하늘의 권세가 있는 교훈이라는 이 소문을 삭개오가 듣게 돼요. 그리고 그의 마음속에 정말 그분이 그러한 분인가? 그분만 만나면 내 인생의 문제도 해결함을 받을 수 있지 아니한가? 간절한 마음으로 만나고 싶은 열정과 소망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우리에게는 꿈을 이루기 위한 비전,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한 소망, 열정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열망과 열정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열정과 열망을 가지기를 원하시고요. 그리고 이러한 열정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 하나님은 우리 속에 감추어진 꿈과 비전을 그 사람을 통해 이루어 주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소원을 먼저 두시고 그리고 그것을 이루게 하신다는데 이 소원이 바로 열망, 열정, 그리고 소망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3절에 보면 삭개오가 이렇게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가 예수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할 수 없어. 아멘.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을 가진 삭개오는 어느 날 자기가 사는 지역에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달려갑니다. 키가 작은 그의 앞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왔고요, 그는 예수님을 볼 수 없어서 체면과 위신을 무릅쓰고 옆에 있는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갑니다. 그것이 바로 그가 주님을 만나기 위한 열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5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 하겠다 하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목말라 하는 한 영혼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를 만나 주셔서 그의 모든 부분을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자애로운 마음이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시간 여리고 거리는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있었던 곳이고요, 그러한 사람들로 인해서 온갖 소음이 가득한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속에서 바로 삭개오를 먼저 주님이 보십니다. 삭개오가 예수 선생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내 마음속에 무너지는 이 공허함을 당신이 채워주셔야 됩니다라고 외치기 전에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를 주님이 먼저 보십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야 하겠다. 예수님의 삭개오의 이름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수많은 군중 가운데 삭개오를 어떻게 보셨을까요?
오늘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마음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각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아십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십니다. 우리 얼마나 주님을 간절히 찾고 있는지, 그리고 주님을 통해 우리의 삶에 어떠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는지 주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시편 144편 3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 속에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처할 때가 있습니다. 앞이 캄캄하여 전혀 보이지 아니하는 절망의 끝자락에 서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마치 마가복음 4장 38절에서 큰 광풍으로 배가 침몰할 위기에 처하자 주무시고 있던 예수님을 깨우며 제자들이 주여, 왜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원망 섞인 그러한 소리를 외쳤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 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왜 나를 굽어 살펴주지 아니하십니까? 라는 그러한 절망스러운 외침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시편 142편 3절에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쳐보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내 심령의 속이 상할 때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아십니다. 오늘 삭개오가 세상이 우러러보는 부와 권력을 가졌지만 말할 수 없는 공허감을 가진 그 마음을 해결하고자 주님을 간절히 찾았던 마음을 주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를 향하여 삭개오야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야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삭개오와 똑같은 나쁜 마음을 가진 동족의 등을 처먹고 살았던 세리들 외에는 삭개오의 집에 방문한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모두가 경멸하고 비난하고 조롱할 뿐이죠. 그와 함께 그 집에 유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웠게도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이 경멸하고 모든 사람들이 비난하고 모든 사람들이 왕따시키는 삭개오의 집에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야 하겠다, 주님이 말씀하셔요.
우리의 간절한 열망을 보신 주님, 그 주님이 우리의 마음의 공허함을, 우리의 외로움을, 우리의 고독함을, 우리의 주어진 삶 속의 아픔을 아시고요, 우리 속에 좌정하셔서 내 마음 속에, 내 가정 속에 내가 유하여 하겠다 말씀합니다. 삭개오는 처음 경험하는 경험입니다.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을 그가 모른 채 한 채 오직 돈 벌기 위해 혈안이 되었던 그가 자기 집에 마음을 열고 오겠다라는 주님의 말씀에 감동을 받고요, 그날 아마 잔치상을 베풀어서 주님과 함께 기쁨을 나눴을 것입니다. 이제 오늘 이 가을에 저는 삭개오의 이 회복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렸고 무엇을 되찾아야 되는가를 마지막 결론적인 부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의 변화를 통해 다시 한번 깨닫고자 합니다. 그는 무엇이 변화되었을까요? 바로 욕심의 변화입니다. 자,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삭개오는 지금까지 돈을 많이 소유해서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을 가라앉히는, 그들의 말문을 막게 하는 유일한 길이 그들보다 많은 물질을 소유하는 것임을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혈안이 되었습니다. 동족의 등을 치면서 돈을 모았던 악덕 세리장입니다. 그런데 그 삭개오의 욕심의 변화가 와요. 그것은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욕심의 거룩한 욕구로 변화돼요. 그는 재산이, 물질이 자기를 인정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재산을 모으는 순간에 이웃도 잃어버리고요, 또한 가정의 자녀도 존경받는 부모로 세움받지 못하고요, 더 나아가 하나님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삶을 살았는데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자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거룩한 욕구로 바뀌어집니다. 오늘 이 가을에 우리도 거룩한 욕구로 채워지는 역사가 우리 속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오늘 이것은 단순히 물질에 대한 나눔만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교훈은 아닙니다. 그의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물질 중심의 삶이 신앙 중심의 삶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는 지금까지 물질 때문에 동족을 잃어버렸고요, 이웃을 잃어버렸고요, 그리고 덕망 있는 부모의 위치를 잃어버렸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자 죄를 깨달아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 가치 있게 쓰는 법을 알았고요, 이웃을 대하는 법을 알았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바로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집니다. 세 번째로 그의 채워짐은 심령의 변화입니다. 삭개오는 이전까지 경험했던 아픔과 고통이 한순간에 사라짐을 경험하게 됩니다. 멸시와 천대, 따가운 주변의 시선 속에, 군중 속에 외로움을 경험했던 그가 죄의 멍에를 떨쳐버립니다. 무거운 짓누르는 짐들을 떨쳐버립니다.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인생으로 거듭 태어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오늘 삭개오는 그가 믿음을 잃어버려서 경험하지 못했던 마음의 만족감과 충족되어짐을 예수님을 통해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삭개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그는 부자였지만 동족을 착취해서 얻은 부였기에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권력을 가졌지만 그 권력을 잘못 악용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사람들의 비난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방황하는 그에게 이 놀라운 놀라운 변화의 기회를 허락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문입니다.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정을 가졌습니다. 체면을 무릅쓰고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그를 만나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 욕심의 변화, 가치관의 변화, 심령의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주님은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10절에 이렇게 결론 맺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10절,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우리는 지난 10개월 동안 무엇을 잃어버리고 살아오셨는지요? 그리고 이 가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되찾기를 원하시는지요? 우리는 혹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오진 않았습니까?
내일부터 시작되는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는 믿음으로 기적 인생이 되자. 성경은 기적의 책이고요. 그것을 순수한 마음으로 받아들인 자에게 영원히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를 허락하시는 언약의 책입니다. 오늘 이 가을, 풍성한 가을, 깊어가는 가을, 저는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이 중요한 것을 되찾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잃어버린 믿음, 소홀히 했던 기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랑, 열정, 헌신, 봉사, 삭개오의 잃어버림 속에 되찾아 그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이것을 잃어버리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축복의 기회, 내가 이것을 되찾기를 원합니다. 이런 믿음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 내려놓는 순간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하늘의 평강과 위로와 소망과 자유함과 은혜를 누리는 기적 인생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아름다운 기회 놓치지 말고요. 다시 한번 우리가 되찾아야 될 것들을 되찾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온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